이 본문 말씀은 유월절에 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해방된 다음에 정월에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구원 얻은 이스라엘 자손으로 유월절을 지킬 것을 명하셨습니다. 만일 지키지 않으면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절기 가운데 첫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목적을 이룰 수 있는 근거가 되는 절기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절기입니다. 이 절기가 없으면 다른 모든 것들은 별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12장에 보면 이 절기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이달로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이스라엘은 두 개의 달력이 있습니다. 하나는 세상 달력이고 하나는 성력이에요. 세상 달력은 7월이에요. 이 7월 달에 이스라엘 민족의 달력은 유월절 1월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 개개인에게도 두 달력이 있죠. 육으로 태어난 달력, 내 육신이 태어난 생일 달력이 있습니다. 하나는 영적 달력이에요. 성령으로 내 중심이 거듭난 하늘나라의 백성 되는 그 달력. 이 두 달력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 육신의 달력보다 성령으로 태어난 달력이 영적 생일, 이게 더 귀중한 원력입니다. 여기 보니까 이달 10일에 매인이 어린 양을 취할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10일에 유월절 제물 될 어린 양을 준비를 해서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여기 보니까 구원의 단위는 항상 가족이에요. 내 개인이 아닌 가족이 구원의 단위입니다. 기생 라합도 아비의 권속들로 구원받았습니다. 이스라엘이 파견한 정탐꾼에게 약속을 합니다. 두 사람을 살려준 대가로 내가 너희를 구원하겠다. 그 약속은 붉은 댕기를 창문에다 달아라. 그러면 우리 이스라엘 군사들이 쳐들어올 때 창문에 붉은 댕기가 늘어진 가족들은 무조건 살릴 것이다.
이미 그건 우리가 십자가의 표시인 줄 압니다. 그래서 그 아비의 모든 권속들이 그 창문에 붉은 댕기를 단 그 방 안에, 그 집에 있었던 겁니다. 그 집 안에는 죄인이든 아니든 상관이 없어요. 그 가족들이 살게 된 이유는 창문에 단 붉은 댕기 때문에 그래요. 가족 단위로 아비의 권속들로 구원받았습니다. 키가 작은 삭개오도 주님을 한번 만나기 위해 뽕나무에 올라갔을 때 주님이 가시다가 그 뽕나무 밑으로 와서 내 이름을 어떻게 아시는지 그 수많은 사람 다 제치고 뽕나무 밑에 와서 삭개오를 바라보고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해야 하겠다. 오늘 구원이 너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삭개오 때문에 너 집에 구원이 이르렀으니, 뿐만 아닙니다. 이방 사람이지만 고넬료의 온 집이 구원을 받았어요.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그 말씀을 듣는 중에 온 가족이 다 구원 얻은 거예요. 빌립보 간수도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 얻는다. 하나님이 구약시대나 신약시대 구원의 단위가 가족이에요. 오늘 우리 한 가족 중에 예수를 안 믿어도 우리가 염려하지 않을 것은 거기에 대해서 염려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거예요. 너와 네 집이 구원 얻으리라. 이 약속. 한 사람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면 주님이 그 약속을 지키세요. 내 안에 지금 예수님 계시는데 한 가족 안에 생활 속에 주의 영이 흘러가게 되고 어떤 모양으로든지 주 예수를 믿으면 너와 네 집이 구원 얻는다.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린 양을 취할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준비하라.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어린 양, 난 지 1년밖에 안 된 양이에요. 그런데 1년 된 수컷으로 제물 준비하라. 이 1년 된 수컷이라는 건 아주 어린 것, 신선한 걸 얘기합니다. 어떤 목적에도 사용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제 금방 태어난 1년 된 이 어린 양이 어떤 목적에도 쓰임받지 않았다. 이 어린 1년 된 이 양이 누굴 얘기합니까? 우리 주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아버지 이외에는, 하나님의 영광 이외에는 주님은 염려하는 일도 없고 쓰인 일이 없어요.
오늘 우리 세상 사는 사람들은 쓸모없는 여러 일에 잡혀 사용돼요. 목적도 다르고. 그러나 첫 번째 육신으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태어났다면 우리는 예수와 같이 목적이 하나 돼야 돼요. 오직 주를 위해서 사는 삶, 주께 영광되는 삶, 주님을 나타내는 삶, 그게 우리 목적이 돼야 된대. 이 첫째 사람은 온 이 사탄이 임금인 이 쓸데없는 세상 일에 정력과 시간 다 내버리고 누구든지 마지막 죽을 때 그대 후회하고, 그게 우리 인생 삶입니다. 여기 보니까 유월절 양을 10일 취하여 14일까지 나흘간 조사합니다. 이게 흠과 티가 있으면 안 돼요. 하나님께 유월절 드리는 제물에 흠과 티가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10일에 양을 취했다가 조사한 후에 14일 흠이 없으면 14일 밤에 잡아다가 이스라엘 회중이 그걸 잡습니다. 이게 유월절이 되는 거예요. 제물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다 예수님을 설명한 그림자예요. 예수님도 체포됐을 때 맨 먼저 종교적인 측면에서 율법을 따지면서 내 안에 흠이 있나 없나 이걸 조사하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이, 서기관들이, 대제사장들이 이루고 때리고 저리고 때리고 하나님 말씀을 끊임없이 얘기하고 이게 참다운 종인가 아닌가를 조사하는 것입니다. 이게 조사 끝나면 그 다음에 세상 법이에요. 빌라도가 로마 법을 가지고 조사를 하는데 종교인들은 아무리 따져도 죄인이 아니에요. 그런데도 죄인이 아니다라고 말을 안 합니다. 죽여야 된다고 말하고, 세상 법 대변자인 이 빌라도는 신앙인이 아닌데도 아무리 조사해도 죽일 일이 없어. 군중들에게 몇 번이나 나가서 이 사람은 내가 아무리 조사를 해도 찾으려도 죽일 만한 죄가 없다. 오히려 세상 법관들은 죄가 없다고 인정을 해요. 이 사람은 죽일 일이 없다. 나중에 유대인의 왕이다, 왕이라고 그러는데 당신이 이걸 죽이지 않으면 가이사의 참 종이 아니다. 이런 말에 빌라도가 할 수 없이 그럼 너희가 당하라. 손에 물을 씻고 너희가 당하라. 예수님은 아무 죄 없는 것이 드러난 겁니다. 4일 동안 어린 양 다 조사하듯이 예수님도 종교적으로 세상적으로 전부 다 조사를 받아도 아무런 죄가 없는 것이 드러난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출애굽기에 보니까 이스라엘 회중이 양을 잡았다 그랬습니다.
이 양을 누가 잡았어요? 양을 누가 잡았냐? 누가 죽였냐? 이스라엘 온 회중이. 예수 그리스도가 누가 죽였냐는 예수를. 오늘 여러분 나의 전 인류가 예수를 죽인 겁니다. 유월절에 관한 말씀을 보면 어린 양의 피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들어가 있는 집 문설주에 피를 발라요. 사람에게 바른 게 아니고 집에다 발라요. 집 문설주에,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거기다 발라요. 피 발라진 집안에 사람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피를 발라놓은 집과 그 안에 있는 사람은 일체가 돼야 돼요. 이게 연합이에요. 예수님과 사람이 하나가 돼야 돼요. 이건 마찬가지로 피를 집 밖에 발라놓은 그 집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 어떤 죄를 지어도 구원함을 얻는 거예요. 왜? 집안에 있기 때문에. 노아 방주 안에 있는 여덟 식구는 반드시 구원함을 얻습니다. 그 방주와 그 안에 있는 여덟 식구는 한 몸이에요. 밖에서 피를 보고 하나님이 유월해 갑니다. 지나가요, 그냥. 이게 유월절인데 어린 양의 피를 밖에서 하나님 보시도록 발라놓은 거예요. 오늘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의 십자가는 누가 보도록 했느냐? 하나님이 보시기 위해서 매달아 놓은 거예요. 우리 사람들은 보면 몰라요. 자기 죄값으로 죽은 줄 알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린 그 가치를 이해를 못해. 하나님 이외에는. 하나님이 그 피를 보시고 그 피가 너무 고귀한 피기 때문에 그 안에 어떤 죄인이 있어도 죄를 다 씻었다. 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선언한 선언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어린 양의 피는 문설주에 발라고 집안에 있는 사람들은 다 구원함을 얻은 겁니다. 이게 그리스도와의 연합입니다. 피 묻은 집과 집안에 있는 사람은 연합된 거예요. 피 묻은 집과 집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예요. 노아 식구가 방주 안에 있음 같이 현대말로 오늘 우리는 예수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나는 예수 안에 있어요. 예수 안에. 구약시대 전부 이 모든 규례와 법도 이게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자, 피는 집에다 바르고 고기는 거기 안에 있는 사람들이 먹는 거예요. 피로 구속을 받고 고기로 생명 공급을 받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래서 날 먹으라, 내 살을 먹으라, 내 피를 마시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 피와 살을 먹으라.
먹되 무교병과 쓴 나물과 함께 먹으라. 무교병은 누룩 없는 떡입니다. 누룩은 항상 죄를 상징하는 거예요. 무교병, 누룩 없는 떡을 먹었단 말은 죄를 제거하는 생활이 되게 하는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거예요. 또 쓴 나물을 먹으라. 그건 애통하는 겁니다. 회개하고 뉘우치는 거예요. 그걸 상징하는 것입니다. 거기는 쓴 고통이 경험돼요. 내 자신이 이런 죄인이구나. 이걸 깊이 느낄 때 쓴 고통을 우리가 경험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교병과 쓴 나물을 아울러 고기와 더불어 먹어야 된다. 이게 유월절 지키는 사람들의 하나님이 구약시대 주신 법입니다. 광야로 나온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유월절 지키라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을 하셨는데 유월절 지키라. 만약 안 지키면 이스라엘 백성에서 끊어진다. 여러분이 단순히 기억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유월절 내용을 누리라는 거예요. 유월절 내용을 누려야 된다. 유월절이 이루어진 그것을 너 안에 이루어야 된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성장을 해야 된다. 유월절 지킴으로 그게 성장이 되는 거예요. 지키지 않으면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 여러분, 유월절이란 이달로 너희에게 달의 시작, 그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새 창조예요. 새로운 시작이에요. 새 출발을 의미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거듭났다면, 새로운 영적 달력을 나는 가지고 있다면 새 출발이에요. 옛 사람은 그럼 이게 뭐냐? 이건 다 무가치한 거예요. 이건 다 멸망 내용뿐입니다. 옛 사람은 성공했든 성공 안 했든 헛일입니다. 솔로몬 왕이 얘기한 것처럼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너에게 뭐 유익하냐? 헛되고 헛되고 다 헛된 것이다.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직 새 원력을 가진 사람, 유월절을 가진 사람, 그게 시작입니다. 새 창조요, 새 시작. 이게 중요합니다. 새로운 각오, 새로운 설계, 새로운 삶을 하나님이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에서 마땅히 죽어야 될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으로 오늘 우리를 심판에서 구원해 낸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 새 피조물이 되어졌어요. 그러므로 이제 우리의 삶은 내 것이 아니에요. 나를 피로 값주고 산 예수의 것입니다. 이제 나를 위해 살 수가 없죠. 난 이미 죽었어, 이제.
내 안에 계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이 흘러나오도록, 주님이 사시도록 하셔야 돼요. 구원 얻었으면 여러분과 나는 이미 끝나버렸습니다. 죽었어요. 왜? 이건 고칠 수가 없는 거예요. 사탄화된, 재현된 거예요. 죄와 사망이기 때문에 이건 변화되거나 고칠 수 없어요. 이건 아직 죽여 없애야 돼요. 죽여 없으면 여러분과 내 안에 남아있는 건 내 안에 오신 성령 하나님, 예수님이 내 주인이 되셨어요. 이분이 내 안에서 나의 주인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과 나에게 나오는 건 영원한 생명이며 영광입니다. 여러분, 나 개인이 유월절로 그리스도의 몸이 돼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나타내게 하십니다. 여기에 우리 어떤 노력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를 죽이고 부활하신 후에 너희는 다 내 아들이라고 선언한 선을 믿으시면 돼요. 하나님이 하신 이 선언을 믿지 않고 자꾸 내 안에 나오는 감정, 느낌 이걸 자꾸 믿고 애쓰니까 우리의 신앙의 성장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이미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 내 것이라면 나는 이미 죽은 자예요. 매일 죽음으로 넘겨야 되는 것입니다. 바울이 날마다 나는 죽노라. 죽기만 하면 주님은 내 안에 점점 채워요. 차고 넘쳐서 주님이 나의 생명이고 주인이 되셔서 지금까지 살아온 건 다 허망한 헛된 일이었는데 이제부터 살아가는 새 달력은, 새 시작은 하나님의 영광된 시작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오직 예수를 나타내는 삶이에요. 오직 예수를 나타내는 삶. 여러분, 어떤 데 길 가다가 내가 주님을 묵상하거나 이것도 없는데 찬송이 나올 때가 있어요. 기쁨이 쏟아 나올 때가 있어요. 간혹 그럴 때가 있습니다. 주님은 성령으로 우리 안에 역사하세요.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 내가 죽고 죽음으로 이분이 내 안에서 영과 혼까지 점령했을 때 삶의 실제로 주님이 이리 가라고 그러시네. 아시아로 전도하러 가려고 그래. 주님이 아니야. 빌립보로 가라. 절로 가라. 사사건건 주님이 실제로 인도해 주시는, 바울은 매일같이 죽는데 이게 참 의식하는, 주님이 내 안에 계심을 확실하게 의식이 되는, 점점 그게 의식을 느끼는 만큼 그 기쁨과 평강, 그 구속의 이 감격에 느끼는 만큼 나를 버리게 돼요. 내가 나를 버리려고 애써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럴 때 나를 버리게 돼요. 자연스러워요. 주님이 성령으로 하신 역사에 순종만 하려고 하면 돼요. 그래서 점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점점 나는 십자가에 넘겨버리고 내 안에 자리 잡고 점점 살아가시는, 활동하시느니 모든 것은 살아계신 주님이십니다. 그러면 나는 별로 느끼지 못해도 나의 말과 행동과 내 하나의 작은 일에도 주님이 역사하시고 저 사람들에게는 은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경험 많이 했을 겁니다. 친구를 만나서 누구를 만나서 한마디 던졌는데 믿음으로 나는 그냥 던진 것 뿐이에요. 근데 저 사람은 돌아가서 그 은혜가 된 거예요. 문제가 해결받았다 나는. 그게 주님을 나타내는 삶입니다. 하늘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능력이 있느니라. 나 죽기만 하면 주님이 흘러나와서 내 모든 감정 느낌을 사로잡아 주님을 나타내십니다. 주님이 영광 받으시면 이것이 주님을 나타내는 삶입니다. 예수의 피로 값주고 여러분과 나를 하나님이 사셨습니다. 이젠 주님의 것이에요. 오늘 우리 교회를 통해 여러분을 통해 주님이 흘러 넘치는 내가 가 있는 직장 어느 곳에든지 성령의 감동, 감화, 역사가 넘치는 이 귀한 확실한 유월절을 가진 오늘 우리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